매주 월요일이랑 수요일에는
이제 예비 중1 아이들을 대상으로 적중 100 교재를 사용해서 이제 중학교 교과서의 내용을 훑을 예정이에요. 그래서 매주 월요일하고 수요일 전에는 이렇게 강의 준비를 해가야 해요.
안 돼? 아, 네.
숙제 검사할게. 지호 빨리 와.
네?
너 다 했지? 빨리 와.
아, 그런 게 어딨어? 아니, 얘네들은요.
지호 먼저 와.
아, 웃기냐고. 나 웃긴데.
지금 바로 시험 볼 거야? 아니면 조금 이따 볼 거야?
조금 이따가요.
조금 이따가? 그래, 와.
조금 있어요.
Snail. Hungry.
Rabbit. Rabbit.
여기다가 rabbit 한 알았어.
5번이요.
다섯 번씩, 다섯 번씩 쓰고 와.
10번이에요. 네.
이거 다섯 번씩 하고 와.
어떤 걸 5번씩 해요?
이거. 읽어봐.
Look at that pinky. What is that?
Pinky and Hobby see many fish. They are not moving.
영진이 하고 있어? 주원이 다 했어? 왜? 다시 하고 싶어? 이거 읽어봐.
와, 진짜 이거 안 읽으면 티 다 난다, 진짜.
가서 자리에 앉아있어. 영진이랑 둘이 하고 있을게. 이거 아까 듣고 왔지? 그치?
네.
이게 by,
By, in, under, from.
in, 맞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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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하네.
잘하네.
잘하네. 이것까지 읽을 수 있어? 할 수 있지? 그럼 6페이지 먼저 피면은 단어가 나오지. 10분 줄 테니까 외워서 옆에 있는 확인학습 풀어보자. 26분에 시험 볼게.
틀린 것만 선생님이 설명을 해주려고 했는데 그럼 1번부터 8번까지 다 설명을 해줄게. 1번 틀린 사람. 오케이. <laughs> 자, 이거 보면은 다음 짝지어진 단어의 관계가
어이가 없어.
또 빈칸에 알맞은 말을 빼시오라고 되어 있잖아. 여기 보면은 fast하고 slow가 짝지어져 있어.
여기 있는 이 문장 두 개를 하나로 이을 거야. 그러면 This is a boy.
He speaks English. 그럼 이 두 개의 문장 중에서 같은 말은 이 boy랑 he가 되지.
너희들이 숙제로 이 앞에 있는 단어들을 외워와야 돼.
여기 뭐냐, where부터 메리까지.
응. 오늘은 처음 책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대충 이런 문제들을 풀고 이런 <laughs> 방향이다 이런 것만 알아두면 돼.
어, 너무 아프네.
너무 어렵다고 걱정할 필요 없고 고생 많았어.
쌤, 책 안 가져가면 안 돼요?
On.
Under, by, from A to B.
영진아, 이거 21-2 해와. 테이프 가지고 테이프.
다 맞았다.
잘했네. 또 숙제 없네, 은혜는.
네, 맞아요. 어떡하지?
잘했어. 둘. 다 잘했네. 자, 이제 월크북 끝났고 영진이 랑 이거 가져가서 22-1 세 번씩 듣고 와.
This is full.
4.
For you. I'm go. I'm 아니고 I. I.
그거 다시.
이거 오늘 배운 전치사 5번씩 쓰고 외우기 숙제야.
네.
아, 주한이 이거 다 한 거지?
안녕히 계세요.
가, 주한이 잘 가. 영진이도 잘 가고. 안녕.
그래서 이게 지구나.
선생님, 저 책 안 갖고 왔어요.
다 맞았어.
너 왜 나머지 다 몰라?
숙제가 없겠네.
5번. 대화를 듣고 두 사람이 만날 시각을 고르시오.
What are you doing?
I'm doing my science homework. Why?
월요일 날에 단어 시험 보고 우리 전에 풀었던 문제 있지. 그래서 너네가 한 명씩 돌아가면서 그 문제 설명해 줄 거야, 서로한테. 오늘 수고 많았어.
도둑이야?
영은이 책 가지고 오고.
네.
잘 가.